기다리는 동안 느낌 가는 대로. 재밌다. 참 재밌어요. 어떤 걸 그리느냐? 왜 이래 미실아, 정신 차려. 어허? 좋아요. 아, 아이고, 휴지를 안 갖고 왔네. 냄새 너무 좋다, 버터 감자. 아, 음악을 틀 수가 없어. 원래 음악을 듣는데 저작권에 걸릴까봐 음악을 틀 수가 없어. 이거는 원래 있던 건데 제가 자른 거예요. 다 이렇게? 응, 약간 이렇게 자른 느낌? 응, 이런 느낌인 것 같아. 오! 기암새야! 잠깐만. 쏘리, 쏘리. 테이크. 감자 뒤집어야 돼. 5분인가? 그 다음에 뒤집고 5분. 어? 잠깐만, 없냐, 얼마? 아, 이게 근데 흰색이 보이나? 아, 이거 흰색 안 보인다. 흰색이 안 보여요. 이 정도 색은 가야 될 것 같아. 좋아. 좋아. 아! 아, 안 돼. 좋아. 이렇게 약간 이런 색? 어, 좋아, 좋아. 이런 색을 따라라 따라라. 그 다음에 이렇게 가보자. 저거 꾸르꾸르거려. 왜냐면 이런 느낌? 태가 약간 올라와야 돼. 이런 느낌. 좋아. 더 이제 진한 색으로 할까? 아니면 아, 그리고 여기를 좀 색깔을 칠해야 돼. 흰색이죠? 그럼 저거는 역시 좀 더 진한 색. 오, 좋아. 여기 있잖아요.
이런 느낌? 좋았어. 아, 왜 이렇게 안 빠져? 오늘의 그림 끝! 완성! 이 제목을 맞춰보세요.